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충남 홍성군 서부면에 위치한 서해랑휴 궁리타운에 방문드렸습니다. 아, 경치가 상당히 끝내주고요. 여기는 충남 천안 아산 분이시라면 다 아시는 남당리가 오 분 거리에 있고요. 바다뷰가 바로 보이고 해상 분수공원 및 갯벌 체험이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곧이어 대하축제가 있을 예정이라고 하고요. 바다낚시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찾는 그런 hot place인데요. 여기 토지와 건물, 수도 전기 정화조, 제반시설 모두 포함해서 팔천만 원대로 아주 가성비 있게 공급을 해주시기 위해서 미니멀하우스를 이렇게 초대를 해주셨습니다. 총 열아홉 필지를 분양을 예정이고요. 분양이 한 삼분의 일 정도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서해랑휴 궁리타운에서 분양하고 있는 분양 정보 및 주변에 어떤 관광지가 있는지를 대표님을 모시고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서해랑휴 궁리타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되시죠?
아, 네, 맞습니다.
어, 네네. 아, 휴가 어떻게 다녀오셨습니까?
올해는 휴가를 좀 반납했습니다. <laughs> 예, 예.
반납하셨습니까? 네. 미니멀하우스 정 피디를 아주 서해로 이렇게 초대를 해주셨는데요. 경치가 너무 좋고요.
네. 네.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아주 끝내주는 경치에 이렇게 토지를 이렇게 분양하고 계신데, 자, 여기 자랑거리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이쪽 그 저희 서해랑휴 궁리타운 주변에는 그 남당항이 있습니다.
네. 남당항이요?
네.
천안에서 제가 왔는데 상당히 인기가 있는 그런 지역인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계절 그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가 풍부한 그런 이제 남당항이 되고, 또 남당항에서 배를 타고 십 분 정도 들어가면 한국의 몰디브라 하는 죽도가 있습니다.
네. 예. 죽도요.
네.
네네네.
그래서 배 타고 십 분 들어가서 그 죽도는 차량이 없어요.
어.
차, 차량이나 오토바이 이런 게 없어서 친환경적인 그런 섬이고요.
아. 예. 네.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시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트레킹 할 수 있는 해변 도로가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래서 배 타고 십 분 들어가서 한 시간 반 정도 돌고 또 배 타고 나오시면 됩니다.
어. 네.
그래서 남당항에서 죽도 가는 그런 그 어, 관광지가 있고, 또 남당항에 붙어 있는 곳에 국내 최대의 그 해양 분수공원이 있습니다.
아. 네. 분수공원이요?
네네.
지금 그럼 가면 분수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가면 뭐 아이들하고 북적북적하고 분, 어, 물 나오고 지금 난리가 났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laughs> 제가 온 김에 한번 가볼 생각인데요. <laughs> 네네네.
네네네. 여기서 뭐 오 분도 안 걸리니까.
아, 오 분도 안 걸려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남당항 쪽으로는 그런 그 볼거리가 있고요.
네.
그리고 저 앞에 보면 저희가 스카이타워입니다. 저 높은, 네, 홍성 스카이타워인데 작년 오월에 그 개장을 했어요.
스카이타워. 어. 네.
근데 오월 이후, 이후로 작년에 한 십오만 명 이상 다녀가실 정도로 지금 저쪽이 또 핫플레이스입니다.
핫플레이스고요.
네네네.
네. 그 낚시하시는 분들 많이 오실 것 같아요.
저희 단지 낚시 많이 옵니다. 사전에 홍보했을 때 그 낚싯배를 가지고 오신 분들이 몇 분 계셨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는 요 앞에 이제 이 차선에 접해 있지 않습니까?
아. 네네네네.
도로가, 단지가.
네. 예.
그래서 낚싯배라든지 진출입이 용이하고, 또 여기에서 한 일, 이 분 정도 가면 배를 띄울 수 있는 데가 많습니다.
아, 그럼 도로가 넓어야 되거든요.
예, 도로가 넓죠. <laughs> 네.
아.
그래서 낚싯배, 그다음에 갯벌 체험 이런 것도 상당히 용이합니다.
예.
예, 단지 주변 쪽으로.
아, 네네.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
자, 그래서 개발을 좀 어느 정도 지금 진행이 됐는데요.
네.
부지가 상당히 넓은 것 같아요. 총 뭐 평수는 어떻게 돼요?
네네. 총 평수는 지금 현재 그 보강토 작업 한 곳은 저희가 한 천팔십 평 정도 되고요.
예. 아.
그리고 아직 저 위에 개발 안 한 곳까지 하면 이천삼백이십 평입니다.
네네네. 총 이천삼백이십 평.
토지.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중에서 필지로 생각하면 몇 필지 정도로 생각하면 될까요?
아직은 뭐 전체적인 필지는 저희들이 가늠할 수가 없고요.
예. 네.
지금 여기 이제 보강토 쌓아놓은 자리는 저희가 지금 열아홉 필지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열아홉 필지.
네네네.
요즘에 좀 작게, 예, 별장, 나만의 별장, 뭐 캠핑장 용도, 그러면서 좀 가성비 있는, 어, 세컨하우스를 좀 많이 찾으세요.
네. 네. 예.
어, 그래서 대세에 따라서, 네, 주택, 중대형 주택이 아닌 소형 주택을 제작하시면서 이렇게 토지까지 구매할 수 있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 그 서해랑휴 궁리타운은 첫째가 이제 바다 맛뷰입니다.
네.
<laughs> 예, 여기서 보면 바다가 훤히 보이고, 아직 이제 물이 들어오는 시기인데 물이 만조되면 훨씬 더 이쁩니다.
바다 맛뷰. 네네네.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희 단지 상당 부분에서 바다가 다 이제 보이는 조건이고, 또 한 필지당은 한 오십에서 육십 평 정도, 예, 대지화가 됩니다.
네. 네네네. 예.
예, 대지, 대지화가 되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제 메인으로 삼고 있는 거는 일 층으로 열 평짜리 중부 일 지역 기준의 준하는 그런 주택을 포함해서 대지 육십 평, 그 다음에 어, 주택 열 평, 그렇게 해서 지금 팔천만 원대에, 예, 분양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예. 팔천만 원대. <laughs> 네, 그렇습니까?
네, 네,
네네. 자, 그러면은 수도 시설도 궁금한데요. 수도 시설, 뭐 그다음에 토목, 토목 이미 거의 다 이제 완성이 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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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화조 시설, 네, 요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어, 저희가 그 수도는 상수도가 여기 들어오게 됩니다.
네네.
예, 예, 네, 네.
상수도요. 네, 그럼 수도 걱정 일단 끝났고요.
예, 수도 걱정 끝났고.
예, 전기는요?
그다음 전기는 저희가 이제 요 앞에 전봇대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럼 전봇대까지는 전원 공급이 되고, 전봇대부터는 다 지중화 제가 맙니다.
예. 아, 다 지중화로 전봇대가 없는.
네, 맞습니다.
네, 그렇고요.
네, 전봇대가 없는. 네.
자, 그리고 정화조 같은 경우는요.
정화조는 그 개인 세대별 예, 오인용 정화조를 저희들이 매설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매설해서 기초공사 치고 준공이 나는 주택, 열 평 주택을 주시면서 토지 주시고 <laughs> 모든 걸 다 제반시설까지 하면서 팔천만 원대.
네. 예, 예. 준공이 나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네.
그러니까 고객분은 몸만 오시면 됩니다.
예. 몸만 오시면.
<laughs> 몸만 오시면 돼요.
아. 자, 그럼 단지를 한번 구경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미 팔린 곳도 있다고 들었어요.
어, 지금 서 있는 이 자리가, 예, 이 자리는 이미 나갔습니다.
이 자리. 네. 아, 여기는 구매가 됐어요.
예.
아.
여기, 여기가 뭐 여러 가지 입지라든지 또 바다도 훤히 잘 보이고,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가 육십 평, 칠십 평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여기를 사신 분은 요 바로 뒤에 보면 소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소나무, 멋진 소나무.
예.
아, 요걸, 이 소나무는 일부러 심으신 건가요?
어, 저희가 이, 이거를 개발하면서 남은 겁니다.
예. 아, 나온 거예요.
한 그루가. 네.
<laughs> 네. 아.
근데 이제 여기 사신 그 분은, 고객분은 저 소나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기까지 잘라서 백사십 평 정도 토지.
네네네. 아, 한, 그러면 이 두 필지 정도 사신 그런 개념이 되겠네요.
그리고 예, 그러, 그렇게 됩니다.
네. 아.
그리고 저 이 고객분은 땅을 넓게 사다 보니까
예.
주택 열 평은 또 너무 작아.
예.
그래서 여기 한 삼십 평 정도 주택을 지신다고 지금 그렇게 현장 건축으로.
아, 그럼 현장 건축을 해서, 네, 별장 지시는 거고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한 사람이 두 필지도 구매 가능한 거예요?
두 필지도 가능하십니다. 네.
아, 토지만도 구매 가능합니까?
토지만도 구매는 가능한데, 어,
네. 대표님이 싫어하시죠?
아, 싫어하는 건 아니고, 그 지자체, 지자체하고, 여기가 이제 저희가 산지, 산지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네.
산지고, 또 뭐 아마 이게 분필하는 부분들은 서로 민감해서 그건 한번 저희들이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네네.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단지 조성 한번 보겠습니다, 대표님.
네네.
네. 자, 길이 나였는데 진입로는 콘크리트로 해서 지금 예, 완성이 됐는데 요 도로는 지금 아직 비포장이네요.
네.
네.
여기도 지-, 지금 콘크리트로 해서 포장이 다 올라갑니다.
아, 몇 미터 정도 될까요?
저희가 여기 지금 한 삼십 미터 정도 더 올라가고 일 차적으로 폭은 육 미터입니다.
예, 폭은요? 아, 육 미터 도로예요? 네.
예, 육 미터 도로입니다. 여기 있는 게 육 미터 도로거든요.
아, 육 미터 도로고. 네네네.
그래서 육 미터 도로로 해서 여기 포장은 이달 안에, 예, 저, 저 중앙에 그 배수관 있는 데까지, 맨홀 있는 데까지는 이달 안에 도로 거기까지는 일단 마무리가 됩니다.
이달 안에. 아. 네네네. 네.
네, 네,
마무리가 되고 이렇게 옹벽이 쌓여져 있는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가 일 단, 이 단, 삼 단, 삼 단까지인가요?
네.
아니면 더 현재는 삼 단까지 열아홉 필지인데 그러면은 여기 전체가 육십 평은 넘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삼 단까지입니다. 네. 전체가 육십 평 넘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여기, 여기가 분할이 되는 거예요?
예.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여기로 사 미터 도로가 들어가고요.
아, 도로가 따로 들어가요?
예, 따로 들어갑니다.
아, 따로 들어가서 예.
사 미터 도로가 들어가고 육십 평에 맞게, 예, 필지가 분할이 되는 겁니다.
네네네. 분할이 되기 때문에 뭐 주변 뭐 옆집과 간섭도 없을 거고요.
네. 네. 간섭 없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일 단지 조성 후에 그 위에 이제 이 차 분양, 네, 진행이 될 예정인데, 자, 그래서 토지 육십 평 대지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아, 이 체류형 쉼터는 놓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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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단지에는 체류형 쉼터는 이제 놓지는 못할 것 같고요.
예. 예.
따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대신에, 어, 잔존 가치가 대지기 때문에 네, 확실히 보장이 되는, 네, 그래서 토지와 주택과 같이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곧이어 또 축제가 또 진행이 된다고 들었어요.
네. 여기가 이제 서부면인데, 서부면에 뭐 남당항, 어사항, 궁리항 이렇게 쭉 항이 많이 있어요.
네네네. 예.
이제 그 중에 이제 남당항 이따 이제 가보겠지만, 남당항에서 팔월 이십이일부터 그 대하 전어 축제가 있습니다.
네네네. 네.
전국의 그 대하 중에 이쪽 남당항 대하가 맛있습니다.
아.
그래서 팔월 이십이일, 팔월 이십삼일은 공연도 있는데 가수, 예, 가수와 연예인들도 <laughs> 많이 옵니다.
네. 어, 유명 연예인들 오시는데요. <laughs> 연예인도 오시고요. 예.
네네네네.
그게 한 몇 달간 진행이 되죠?
그게 두 달 동안 진행됩니다.
두 달 동안.
예, 축제는 두, 두 달 동안 진행이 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오 분 거리밖에 안 돼요.
예, 여기서 뭐 이쪽에 사시는 분들은 오 분도 안 걸리고, 초행이신 분들은 뭐 넉자 뭐 오 분이면 갑니다.
아. 예. 네. 여기서 대천도 가깝죠?
대천 가깝습니다. 네.
네, 대천 해수욕장도 상당히 가깝기 때문에 여기를 뭐 펜션 용도로도 <laughs> 하시자, 하셔도 되지 않을까. 네.
어, 여기가 이제 그 지방도시이기 때문에 그 농어촌용 생활형 민박, 예, 이것도 뭐 나중에는 가능합니다.
네네네. 민박, 그렇죠.
네.
네, 투자 목적으로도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냥 일, 일 번 주거가 목적이 <laughs> 일 번이고, 그리고 이제 혹여라도 내가 여기가 이제 주말에 내려와서 사용하고 또 뭐 쉼이 필요할 때 내려와서 사용하시다가 자주 못 내려오실 때는 나중에는 그렇게 민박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바로 앞에 관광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요.
네네.
네.
그러면 대표님과 함께 스카이타워 <laughs> 상당히 궁금한데요.
네. 네.
스카이타워 한번 어떻게 관광객들이 상당히 많이 오시는 그곳을 한번 살짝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넘어가 보시죠.
<laughs> 네.
네네, 네.
네.
네, 대표님 스카이타워 왔습니다. 어, 스카이타워 규모가 엄청 크네요.
네, 여기가, 네, 여기가 스카이타워입니다.
네, 홍성 스카이타워.
네.
그런데요, 단지가 저 멀리 보이고 있어요.
네. 예, 저희 단지가 환히 보입니다.
네, 제가 여기 오는데 한 이 분?
네.
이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요.
네, 일 분이면 옵니다.
일 분이 뭡니까?
<laughs>
네. 자, 서해랑 쉼터도 보이고 있고요.
네.
속동 뭐 갯벌 체험장 갤러리도 보이고 있고요. 타워가 상당히 높은데 이게 높이가 어느 정도 돼요?
제가 정확하게 그건 모르는데 한 사오십 미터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네.
네네네. 매표소에서 매표를 끊고 올라가는 거죠.
네, 여기 삼천 원 끊으면 상품권 이천 원 드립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네네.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와, 가슴이 <laughs> 뻥 뚫리는데요. 네. 와, 바다가 한눈에 다 보이고 있고요. 갯벌 체험장도 보이고 있고. 야, 대표님 말씀하셨던 죽도가 어디입니까?
죽도가 저기 큰 섬 있지 않습니까? 중간에.
예.
거기가 죽도입니다.
죽도.
네.
네. 그리 멀지가 않네요.
멀지 않습니다.
네. 이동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동은 이제 저 앞에 가면 남당항이 있습니다.
예.
좀 이따 갈 거거든요.
네네.
남당항에서 배를 타고 십 분 들어가면 됩니다.
예. 아, 차는 못 가지고 가죠.
예, 저, 저 안에는 그 차량이나 오토바이가 없습니다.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요.
예.
자연 친화적인.
자연 친화적인.
네.
네.
자, 그러면서 대표님 뒤로 보시면 <laughs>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아, 한눈에
저기 그 정주영 회장이 막은 에이비지구입니다. 저게 바다를 막은.
에이비지구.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거기가 에이비지구고 저 끝에 있는 섬이 간월도.
네, 그렇게. 예. 간월도.
네. 그리고 이제 저희 현장이 한눈에 보이죠.
와. 현장.
네.
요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와, 바로 바다와 근접이 되어 있네요.
근접이 돼 있습니다.
네.
네.
어우, 타워 올라오니까 이 바람이 산뜻산뜻 불고 있고요.
네.
상당히 시원한데요.
네.
네. 여기 인구가 상당히 유입이 지금 많이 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홍성 그 군에서 지자체에서 이제 역점적으로 이쪽 그 서부면 뭐 남당리, 궁리, 어사리 뭐 이 스카이타워도 작년에 그 개장이 됐거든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쪽 관광 특구로 지금 만들려고 상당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아, 그래서 상당히 관광지가 여러 군데 있고 남당리가 뭐 아마 전국적으로 하면 유명할 거예요.
여러 군데 있습니다. 예, 유명합니다.
네, 네, 남당리. 네.
대하로 유명했는데 요즘은 유명한 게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네. 남당리.
남당리 해양분수공원, 그 다음에 이제 뭐 죽도, 그리고 뭐 그쪽으로 뭐 노을전망대 이런 것도 이제 중간중간에 생겼거든요.
네. 분수공원. 네. 네. 네.
그래서 그쪽으로 많이 놀러 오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쪽으로 <laughs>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대표님 남당리 도착했습니다. 네, 남당리가 많이 바뀌었는데요.
네. 많이 바뀌었습니다.
와, 남당항 해수 분수공원? 작년에 왔을 때만도 이게 없었던 것 같은데요.
오, 예, 최근에 이게 만들어졌고 국내 최대 규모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와,
네.
제가 캠핑카 티비 채널도 있어서요.
네.
라보 캠핑카를 자작을 하면서 여기를 많이 왔었어요.
아, 그러시군요. 네.
근데 여기가 없었었습니다.
예.
와. 자, 보시면 어, 분수 쇼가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요.
네.
네, 상당히 큰 규모 같습니다.
네, 상당히 크고 주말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인산인해입니다.
예, 인산이네.
사람들이 꽉 찹니다. 네네.
네, 오늘 좀 한가하게 평일 나왔습니다.
네. <laughs>
전어축제가 곧 있을 예정이죠.
예, 대하고 전어축제.
네.
여기 주-, 전어축제가 시작되는데 그 전어축제 현장은 바로 옆에, 예, 이쪽, 이쪽에서 그 축제를 합니다.
네. 옆에, 옆에. 아.
네.
네. 대하철이 이제 곧 다가오기 때문에 서울 뭐 경기권에서 상당히 가깝고요.
네. 네.
예. 세컨하우스도 지으시고, 네.
네.
주변에 관광도 누리시고, 보트 타고 또 바다 낚시도 즐기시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남당리 쪽은 그 이쪽 서해안 그 해수욕장도 가깝고, 그러니까 뭐 안면도 만리포 꽃지 해수욕장도 이삼십 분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저, 저쪽으로 멀리 보이는 쪽이 이제 저쪽 굴뚝 있는 쪽이 보령인데, 보령도 가깝습니다.
네. 보령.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관광으로 오시면 이쪽 남당리 쪽에서 해산물이라든지 뭐 대하라든지 전어라든지 쭈꾸미라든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예, 좋은 가격으로 드실 수가 있고, 또 여름에는 해수욕 가깝게 한 뭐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가면 해수욕장도 나갈 수 있어서 상당히 그 지리적으로는 좋은 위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해수. 네. 네. 그래서 토지 주시고 건물 열 평, 주택을 주시면서 기초 정화조, 수도 전기, 제반시설 모두 포함해서 팔천만 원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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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한참 파격적인 분야입니다.
파격적인 분양.
네. 네.
파격적인 분양.
네.
네. 그래서 집이 아마 이제 곧 지어질 것 같은데요.
네.
네. 집이 완성이 되는 대로 제가 다시 한번 어떻게 지금 단지가 꾸며지는지 한번 볼 예정이고요.
네. 네. 네.
중간에 한번 그 샘플 모델도 있으니까 그 모델도 잠시 영상으로 나갈 예정입니다.
네.
네, 대표님.
네.
네. 끝으로 하실 말씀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그 서해랑휴입니다. 서해랑휴는 사랑하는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 머물고 싶은 공간을 만드는 게 희망 프로젝트입니다. 저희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정말 가성비 있는 주택을, 소형주택을 만들어서 소비자에게 공급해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Now I don't wanna wake up, I don't wanna wake up without you. Baby, without, I wouldn't know what to. Baby, without you, I wouldn't know what to. Oh, you know, oh, you know, oh, you know, I wouldn't know what to do. I wouldn't know what to do. Baby, without, I wouldn't know what to do. Oh, you know, oh, you know, oh, you know. When you are with me, sometimes I forget to breathe. I'm looking in your eyes, wish you could see the things I see. I don't wanna wake up if I'm dreaming, because you know I can't get enough of this feeling you're giving me. Don't wanna wake up. I don't wanna wake up, don't wanna wake up without you. Baby, without, I wouldn't know what to.